레드썬 김영국 박사입니다. 오늘은 생활 전체가 최면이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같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사람의 인생 전체가 아주 최면하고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최면을 여러분이 공부하게 되면 여러분의 인생을 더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되고, 또 어떻게 하는 것이 잘하는 것인가를 또 찾아낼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면 여러분이 어떤 배우자를 너무 사랑하고 푹 빠졌어요. 자, 일단 이렇게 마음을 주고 나면 마치 최면 걸린 것과 비슷해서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해도 다 받아들이게 돼요. 즉 최면 걸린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처럼 그것과 아주 비슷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거죠. 또 여러분이 영화를 보잖아요. 그 영화도 마치 정말 실제로 있는 것처럼 받아들여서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생활 전체가 사실 최면과 아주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평소 여러분들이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는 바로 암시가 되는 것입니다. 특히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키우면서 어떤 말을 하는지 그 말의 영향에 따라서 그 아이가 큰 훌륭한 인물이 되기도 하고 또는 정말 형편없는 또 안 좋은 인생을 살게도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말과 또 여러분의 심지어는 표정, 동작 하나하나가 다른 사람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삶 전체가 최면이라고 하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매일매일을 암시를 하고 내가 어떻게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끊임없는 암시와 결심, 또 믿음, 이것을 반복함으로써 여러분의 인생을 더욱더 훌륭한 완성된 인생으로 승화시키는 것이 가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이 예를 들어 배우자가 있었는데 그 배우자하고 헤어졌어. 그랬을 때 마음이 아픕니다. 그럴 때 그 상태가 최면 상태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죠? 거기서 깨어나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또 스스로 노력을 한다면 그 어려운 위기를 쉽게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예를 들면 여러분이 담배를 배우게 되면 끊기가 어렵죠. 그죠? 그런 경우는 담배에 의해서 최면이 걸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담배를 끊기 어려울 때 역시 마찬가지로 내가 담배 때문에 최면이 걸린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것을 벗어나려고 애를 쓴다면 그러면 훨씬 더 이겨내는 것이 수월해질 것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아침에 늦잠을 잡니다. 그래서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잘 못 일어나요. 그죠? 역시 마찬가지예요. 잠이라는 것에 의해서 그 달콤함, 그것에 의해서 여러분이 최면이 걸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깨어나야 되겠다. 이 최면에서 깨어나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생활을 한다면 여러분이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언젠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의 인생 전체가 사실은 과학적으로 탐구를 해봤을 때 이것은 허상일 수 있다는 거예요. 허상이에요. 예. 여러분이 실존한다라고 믿지만 실제로는 최면에 걸려서 실제처럼 보이는 것일 뿐이에요. 그거를 알게 되는 것, 그것을 아마도 이 불교에서는 또는 뭐 다른 종교에서 깨달음이라고 말하는 것일 겁니다. 즉 생활 전체가 최면이로구나, 이걸 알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모든 스트레스나 억울함, 분한 거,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그런 내용들에 의해서 여러분이 최면에 걸린 것과 비슷한 그런 현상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특정한 사건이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는 의미가 없어. 근데 한 명에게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즉, 그 한 명만 최면에 걸린 거예요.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내용을 이해한다면, 그러면 생활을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조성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따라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생활 전체가 최면일 때 이 최면을 여러분 마음대로 깨어났다가 또는 걸렸다가 이걸 잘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해낼 수 있는 것이 바로 뭐냐? 그게 바로 우주의 기운이에요. 우주의 기운, 즉 프라나와 같은 그런 긍정적 기운들이 여러분들에게 얼마만큼 내재해 있느냐, 그것에 따라서 여러분이 그런 능력을 갖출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것이 결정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최면을 받는다 라고 하는 것은, 즉 레드썬에서 최면을 받는다, 또 유튜브로 여러분이 최면을 받는다 라고 하는 것은 이런 프라나와 같은 우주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것입니다. 자, 물론 영상을 통해서 빨아들일 때, 제공받을 때는 아무래도 화면을 통해 받는 것이니까 그 효과에 있어서 좀 약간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라나와 같은 성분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그 능력을 키우는 것이 바로 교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누구든지 이런 레드썬을 공부하고 또 직접 뭐 개인 지도를 받는다든지 익히게 되면 여러분이 여러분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우주 에너지를 제공해 줄 수 있는 힘을 키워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힘이 커지게 되면 그 사람 스스로가 취해 있는 그 최면을 이제 자기 마음대로 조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깨어날 수도 있고 원하는 대로 걸릴 수도 있고, 이런 것이 가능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생활 전체가 최면이다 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깨달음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그것을 제대로만 알게 되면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큰 공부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우주에는 프라나와 같은 아주 우수한 에너지가 있습니다. 이 에너지를 자꾸 여러분이 보충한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최면을 받고 또 평소에도 호흡을 통해서 자꾸 그렇게 노력을 함으로써 여러분에게 안 좋았던 증상들을 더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게 될 것입니다. 자, 레드썬에서 여러분이 공부할 수 있는 것은 가장 중요한 원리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런 프라나와 같은 성분을 자꾸 받아들인다. 그죠? 네. 그래서 이런 영상을 통해서 제가 제공을 해주지만 만약 그것이 부족하다 할 때는 직접 맨투맨으로 그 에너지를 받아들이게 되면 여러분이 큰 효과를 얻을 수 있고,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인생을 사는 것이 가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런 그 에너지를 얻어서 정말 인간다운 인생을 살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레드선 맨이고 또 레드선 샤인, 또 레드선 실버 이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앞장서서 이끌어가는 그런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우주에너지 받아들이는 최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영상으로 제공이 돼서 많이 제공이 안 될 수 있지만 여러분의 마음만 집중을 한다면 그래도 충분히 받아들이는 것이 가능할 것입니다. 자, 눈 감고 자, 몸의 힘을 쭉 빼세요. 편안해집니다. 편안하게 심호흡을 하세요. 자, 눈을 뜨고 자, 레드 선 눈이 감깁니다. 침침해집니다. 느긋해집니다. 아주 신비스러운 기운이 여러분 머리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마가 편안해집니다. 눈 주변의 힘이 빠집니다. 양쪽 볼에 힘이 빠집니다. 그 신비스러운 기운이 이제 여러분의 목과 어깨를 지나서 양쪽 팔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느긋해집니다. 넉넉해집니다. 양팔이 축 늘어져 있습니다. 나른해집니다. 손가락 마디마디까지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그 신비스러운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가슴을 지납니다. 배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느긋해집니다. 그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엉덩이를 지나서 양쪽 허벅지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여유로워져 느긋해집니다.
그 느낌이 여러분의 무릎을 지납니다. 종아리 아래쪽을 지납니다. 그 느낌이 여러분의 발목을 지납니다. 발바닥을 지납니다. 편안합니다. 여유로워져요. 편안합니다. 아주 신비스러운 기운이 이제 여러분의 머리끝에 머물러 있어. 그 기운이 서서히 흘러내립니다. 편안해집니다. 이마가 편안합니다. 눈 주변에 힘이 빠집니다. 양쪽 볼에 힘이 빠집니다. 그 신비스러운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목과 어깨를 지납니다. 그 느낌이 양쪽 팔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손가락 마디마디까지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그 느낌이 여러분의 가슴을 지납니다. 느긋해져요. 넉넉해집니다. 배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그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엉덩이를 지납니다. 양쪽 허벅지 아래쪽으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느긋해져요. 넉넉해집니다. 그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무릎을 지나요. 종아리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그 느낌이 여러분의 발목을 지납니다. 발바닥을 따라서 흘러내립니다. 발가락 마디마디까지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느긋해져 발가락 끝이 신비스러운 기운으로 가득 채워져서 찌릿찌릿한 느낌이 들게 됩니다. 자, 이제 내가 10에서부터 0까지 세어 내려가면 대단히 깊은 휴식 속으로 빠져 들어갑니다. 10, 9, 8, 아주 깊어집니다. 7, 6, 5, 아주 깊어집니다. 넷, 완전한 여유와 평화 속에 깊숙하게 잠겨 들어갑니다. 자, 넷, 셋, 둘, 하나. 아주 깊어집니다. 자, 내가 마지막 0 하고 숫자를 세면 크게 심호흡을 하세요. 0. 온몸의 힘을 완전히 빼세요. 이제 여러분은 생활 전체가 최면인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어떤 고통이나 어떤 스트레스나 아무리 지독한 상황도 마치 최면 걸린 것처럼 감각적으로 느끼는 것 뿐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돼요. 그래서 거기서 쉽게 빠져나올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생활 전체가 다 최면이며 여러분의 감각뿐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쉽게 빠져나올 수 있고 또 원하는 대로 쉽게 빠져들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신비스러운 우주 에너지를 받아들입니다. 이제 집중력, 기억력, 자신감이 뛰어나죠. 자, 이제 여러분의 마음을 집중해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자, 직접 맨투맨을 통해서 제공되는 것은 아니지만 화면을 통해서 어느 정도까지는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집중력, 기억력, 자신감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대단히 뛰어나십니다. 느긋해져 넉넉해집니다. 자신감으로 충만해집니다. 이제 모든 스트레스와 분노, 억울함, 또 부정적 느낌과 기운들이 모조리 다 사라져버립니다. 넘치는 여유와 평화, 자신감으로 충만해집니다. 여유로워져요. 자신만만해져요. 아주 대범해집니다. 자, 이제 내가 셋을 세면 넘치는 여유와 평화, 자신감으로 충만해진 채 깨어납니다. 하나, 둘, 셋, 깨어납니다. 상쾌합니다. 자, 여러분이 맞이하고 있는 이 생활 전체가 실제로 과학적으로 분석을 해봐도 그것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으며 다만 여러분이 감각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그런 현상일 수 있다는 것이죠. 인생 전체가, 생활 전체가 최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레드 선!